안녕하세요. 로고스 학원에서 잠신고 통합과학을 가르치는 강사 유세호입니다. 2024년 잠신고 내신 통합과학 1등급을 향한 여정 온라인 설명회로 인사드립니다. 먼저 잠신고등학교 자제분께서 입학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제가 짧고 굵게 핵심을 잠신고 통합과학 전문가로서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신고 통합과학 1등급 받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가? 제가 아이들이 문제를 푸니까 학부모님들도 한번 문제를 풀어보시라고 퀴즈 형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준비되었습니까? 시작하겠습니다. 통합과학 1등급을 받기 위해 필요한 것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1번 유세호. 뭐 아닌 것 같은데. <laughs> 2번 학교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알아야 한다. 3번 학교 선생님 출제 스타일, 출제 전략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 4번 학교 수업을 잘 들어야 한다. 뭐 첫 번째 답을 패스하신 분도 계실 텐데 패스하지 마시고요. 이제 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왜 유세호가 필요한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저는 잠신고 선배들이 추천하는 강사입니다. 작년에 이제 잠신고 학생 6명 중 1명은 저에게 통합과학을 수강합니다. 그다음에 2023년 잠신고 약 240명 중에서 44명이 저에게 통합과학을 수강했습니다. 두 번째, 제가 이제 벌써 잠신고 전문가로서 이제 분석한 지도 4년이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결과를 냅니다. 강사는 결국 결과로 증명합니다. 2022년, 23년 모두 잠신고 통합과학 1등급 배출했습니다. 세 번째, 빈틈없이 연속적으로 고1, 고2, 잠신고 내신, 그리고 고3 수능까지 하는 강사입니다. 올해 잠신고 고2 생명과학 1등급 중 2명은 저한테 수강했습니다. 그다음에 네 번째, 빈틈없는 학교별 자료가 있고 관리를 합니다. 통합과학 1등급 받은 수강생들의 모든 학교 필기 및 프린트 자료를 정리해서 잠신고 맞춤형 컨텐츠를 제공합니다. 테스트 결과와 과제 정도에 따라 가중 출신 선배들과 함께 빈틈없이 관리합니다. 이렇게 결과를 내다 보니까 20년에는 로고스학원 2명으로 시작해서 21년에는 이제 100명 이상 돌파했고 22년뿐만 아니라 현재도 학원 내에서 최다 수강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23년 수강생 300명 이상 돌파했습니다. 24년에도 만난 학생들을 책임지고 좋은 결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유세호가 왜 필요한지는 알겠고, 두 번째, 학교에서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를 말씀드릴게요.
혹시 학교 사이트에 학교 교육 계획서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이거 잘 모릅니다. 학원에서도 잘 얘기해 주지도 않고 여기에 무엇이 있냐면 학교별로 정기고사, 수행평가, 비율이 다 있고요. 그다음에 수행평가 항목과 평가 기준이 있습니다. 이거 꼭 보셔야 합니다. 뭐 안 보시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잠신고 같은 경우에는 평가 비율이 1학기 기준에서 중간 30%, 기말 30%, 수행 40%입니다. 만약 고등급을 받고 싶다면 수행평가에서 절대 감점이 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잠신고는 이제 촘촘하거든요, 등급이. 감점되면 이제 1등급이 2등급 되고 2등급이 3등급 됩니다. 종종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까지 대비해서 수행평가도 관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활동도 안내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가중반 전문가답게 부수 활동까지도 제가 다 애들한테 관리해 주는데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 이제 프로젝트 반드시 참여해야 합니다. 잠신고의 경우에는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수학, 과학, 인문사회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참여하면 생기부가 굉장히 빵빵해집니다. 선배들이 추천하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제가 잠신고 제자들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 수학과학 동아리 추천을 많이 받았는데 이 5개가 특정 분야 메인 과학 동아리입니다. 이 동아리 활동하면 생기부에 좋습니다. 좀 설명드릴게요. 애들이 이제 홍보 좀 해달라 해서 일단 생물실험반, 이거 생명과학 유일한 동아리인데 23년 우수 동아리입니다. 그 다음에 융합코딩반, 제 제자 중에 이제 작년 2학년 정규부회장 친구가 있는데 23년 최우수 동아리라고 꼭 좀 홍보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삭, 화학실험반인데 이런 게 있고, 그다음에 천체관측반 스텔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 1학년 정규부회장 친구와 제 제자들이 있는 곳이 물리실험반 펜타곤인데 여기는 잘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뭐 내신 1점 몇 대, 뭐 초반대 애들이 정말 많습니다. 3월 초에 모집을 하니 꼭 참여 바랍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과중반은 무조건 수학 활동 50시간 이상 채워야 하는데 수학 활동 중에서 4월, 5월에 천문 캠프가 있습니다. 그 추천드립니다. 그게 한 번에 13시간인가 채워진다고 합니다. 저는 이렇게 가중반 전문가로서 매우 학생들의 디테일함도 챙깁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학교 선생님 출제 스타일, 출제 전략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한다. 이거 매우 중요하죠. 보겠습니다. 일단 이제 잠신고 시험 요약입니다. 잠신고의 경우에는 통합과학 교과서를 미래엔 씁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 출제 문항수가 대략적으로 객관식 20문항, 서술형 8문항, 파트별로 2문항씩 있습니다. 시험 시간은 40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등급 컷은 1등급 98점 이상입니다. 그냥 매우 높죠. 일단 이제 객관식은 다 맞아야 되고 서술형에서 감점이 돼야 돼요. 실수가 거의 없어야 돼요. 잠신고에서 통합과학 1등급 받기 진짜 힘들어요. 99점 이상 이렇게 받아야 돼요, 진짜.
다음, 중요하죠. 잠신고 이제 통합과학 출제 선생님별 특징입니다. 일단 전체본으로 보여드릴게요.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요. 이제 제가 하나씩 세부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수강생에게만 공개됩니다. 시험 범위의 경우에는 특이사항 외에는 따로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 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뭐 잠신고 물리 파트의 경우에는 출제하는 곳이 학교 프린트물 및 모의고사입니다. 출제 스타일의 경우에는 모의고사 유형과 프린트 유형을 내십니다. 난이도는 중상 정도 됩니다. 다음 잠신고 물리 파트 전략으로 학교 프린트 내용을 잘 암기해야 됩니다. 그다음에 학교 수업을 매우 잘 들어야 돼요. 왜냐면 학교 수업 때 한 내용이 서술형으로 나와요. 그래서 애들이 이제 수업 잘 안 들으면 이거 많이 틀리거든요. 그리고 이제 프린트물에 있는 문제 꼭 봐야 합니다. 그 오른쪽에 있는 문제가 바로 프린트물에 있던 문제였는데 그 내용들이 모의고사 유형으로 나옵니다. 그다음에 이제 잠신고 화학은 여기가 제일 어렵습니다. 출제하는 곳이 주로 학교 프린트물과 모의고사 유형이고, 그다음에 이제 출제 스타일 같은 경우는 고난도 모의고사 유형을 냅니다. 잠신고 화학 파트 전략으로는 학교 프린트 문제 꼭 봐야 합니다. 거의 똑같이 내요. 오른쪽에 보이는 문제의 경우 프린트물에 있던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난도 자료 문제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고난도 모의고사 문제를 많이 풀어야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생명과학의 경우에는 출제하는 곳이 학교 필기와 모의고사에서 출제하는데 출제 스타일로는 모의고사 유형과 다선택 유형으로 냅니다. 난이도는 중상 정도 됩니다. 잠신고 생명과학 파트 전략으로 학교 필기 잘 정리해야 되고 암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모의고사 이제 다선택 유형 좀 해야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지구과학의 경우에는 출제하는 곳은 모의고사와 학교 프린트이며 출제 스타일로는 모의고사 유형으로 냅니다. 그다음에 이제 잠신고 지구과학 파트 전략으로 학교 프린트물 꼭 봐야 돼요. 왜냐면 거기서만 나오는 내용이 좀 있거든요. 그런 것들 잘 정리해서 암기해야 되고 이거 서술형으로 냅니다. 그다음에 모의고사 유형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각 파트별 잠신고 통합과학 어디서 출제되고 어떻게 출제되며 어떤 전략을 가져야 할지도 한번 쭉 봤습니다. 마지막, 학교 수업을 잘 들어야 한다. 이 문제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맞습니다. 학교 수업이 제일 중요해요. 그냥. 학교 수업을 잘 들어야 고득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니까 학교 수업을 대체로 잘 정리를 안 해요, 애들이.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제가 이제 그동안 잠신고 가르치면서 좀 생각해 봤습니다. 바로 학교 필기 및 자료 정리와 맞춤형 수업과 교재입니다. 그래서 저는 뭐 빈틈없이 준비했습니다. 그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잠신고 통합과학 내신 정규반의 경우에는 총 7주에서 8주 정도 되는데 먼저 5주 동안은 개념편이 진행됩니다. 수업을 채할 수 있는 필기노트와 잠신고 최적화된 개념 교재, 잠신고 맞춤 문제 및 오답 복습을 할 수 있는 노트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제가 잠신고 시험에 최적화되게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실전편에는 잠신고 개념 총정리 및 다지선다, 그리고 잠신고 맞춤형 실전 모의고사를 진행합니다. 이때 아이들 학교 필기 및 프린트물을 한 번 더 걷어서 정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 전날에 직보 때 학교 최종 정리 노트, 그다음에 맞춤형 모의고사들을 만들어서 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걸로 총 정리한 다음에 이게 저는 과학 강사 쪽에서 점하는 것 같은데요. 저는 사실 아이들이 직접 입으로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네, 그래서 조교 선생님과 이제 제가 최종으로 한 명당 구두 테스트 50개 물어봅니다. 아, 이거 효과 좋습니다. 이거 아이들이 이거 다 좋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해줘야지 이제 아웃풋 연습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물론 좀 힘든데, 하지만 이제 이렇게 해야지 아이들이 점수가 좋게 나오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규반이 구성됩니다. 그리고 이제 복습 보완 클리닉입니다. 수업 전 또는 후에 1회 정도 30분 정도 필참 클리닉을 진행합니다. 이때 무엇을 하냐면 복습 1, 전주차 개념 OX 복습 클리닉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복습 2, 개념 필기 확인합니다. 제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그리고 학교 수업을 제대로 들었는지 제가 직접 확인합니다. 금방 하거든요. 근데 저는 아이들 애초에 믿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꼭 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게 고1 애들은 생각보다 안 되어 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과제문항 질문 클리닉을 진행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필수 참여 클리닉이고, 이제 보완 클리닉은 어떻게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 숙제 안 했다. 무조건 남아서 다 하고 갑니다. 잠신고 같은 경우는 저녁 수업이라서 그냥 남겨서 무조건 하게끔 합니다. 제가 이거 몇 번이고 시스템을 이제 계속 수정했는데 결국 무조건 남겨서 해야 애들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 평균 점수 미달 시 전주차 자료 다지선다와 빈칸 채우기 클리닉을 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절대로 빈틈이 안 생기도록 클리닉을 구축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아이들이 좀 언제든지 물어볼 수 있도록 제가 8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수강생 전용 라운지 만들었습니다. 만약 수업 클리닉을 아파서 미참여하거나 타학원 보충 때문에 미참여 시에는 라운지에서 불러서 진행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가 스터디 카페처럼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수강생들 모두 무료 이용 가능합니다. 타과목 공부 가능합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온라인 클리닉 시스템도 있는데요. 수업 이후에 질문하고 싶으면 제가 여기 자체 온라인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 활용해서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업 후에 제가 바로 복습 영상 올립니다. 복습 영상을 통해 빈틈없이 개념을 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특별히 선배 클리닉에 한 게 있는데 제가 이제 학교 출신 선배들이 쓴 내신 공략법을 제 수강생들에게만 제공합니다. 그다음에 과중 출신 서울대 수시 합격생들이 1대1로 내신 상담을 할 수 있게 조교로 투입됩니다. 그래서 매학기 1대1로 내신 상담 클리닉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저는 자체 관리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단순히 문자로 띡 하고 보내지 않습니다. 왜냐면 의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께 그리고 학생들에게 주간 성적표로 이런 식으로 보냅니다. 제가 이걸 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저희 집 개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 집 이제 멍멍이가 있는데 15살이에요. 걔가 이제 강아지 유치원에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 장난 아니에요. 강아지 유치원이 뭐 일기장도 써주고 밥 먹는 사진, 자는 사진 다 보내줍니다. 그냥 관리의 끝판왕이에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날 이제 제가 밥 먹는 사진 봤는데 애가 그냥 못 먹는 거예요. 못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괜히 걱정되고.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전화를 했죠. 그리고 이제 끊고 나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아, 이게 학부모님들이 마음이구나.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만들었습니다. 내 아이가 정말로 제대로 관리를 받는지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숙제, 애들 보면 장난 아닙니다. 채점도 안 하고 문제만 딸랑 풀어온 학생, 채점을 했는데 문제 푼 흔적은 없고, 그래서 이제 조교 선생님과 제가 함께 다 잡습니다. 그래서 이제 과제평가, 그래서 양적과 질적으로 나눠서 체크합니다. 문항 수행한 정도에 따라서 랭크가 부여되고 채점과 피드백 정도에 따라서 질적 평가가 부여됩니다. 다채롭게 학부모님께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 평가 수강생들의 평균 최고점 누적으로 계속 추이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진도와 과제를 빈틈없이 누적으로 제시합니다. 저는 이걸 매주 수업이 끝나기 전에 모두 발송합니다. 제가 이제 빈틈없는 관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50명 이상 클래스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정 시스템이 있는데 왼쪽에 잠신고 고1 학생들 보이시죠? 이 작년 학생들입니다. 정말 많죠. 매주 학생들의 과제 검사로 성장 랭크가 올라가고요. 과제 진척도를 각자의 닉네임으로 노출되고 업적 현황판에 게시됩니다. 랭크가 올라가고 업적을 달성할 때마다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잠신고 통합과학 유세호 강사는 토요일 잠신관에서 오후 6시 반에 진행합니다. 3월 9일 개강합니다. 아이들이 24년에도 빈틈없이 잠신고 통합과학을 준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잠신고 통합과학은 유세호입니다. 감사합니다.